적은 강하다. 이제 정신이 들었나? 서늘한 요원이 미안하다고 전해달라더군. 오랜만에 널 태워서 자제할 수가 없었다고 한다.
으, 으, 분명 헥사부사에 올라탔는데 그 뒤로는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런데 여긴 어디예요? 벌써 독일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 현재 위치는 사냥터지기 성이다. 랜스키퍼는 현재 상공에서 대기하고 있지. 이대로 돌입하기에 앞서 루트 확보를 위해 탐사 로봇을 보내둔 상태다. 완료되는 대로 작전을 개시할 예정이다. 그때까지 좀 더 휴식을 취하고 컨디션을 회복하도록. 곳곳에서 살기가 느껴지는군.
그쪽은 좀 어때? 아, Yuri야, 안녕?
은희 언니, 언니도 오신 거예요?
유정 씨가 부탁하길래 나도 뭔가 도움이 될까 해서 따라왔지. 유니온 총장이 뭔가 엄청난 일을 저질렀다며? 걱정 마. 위상 능력자나 차원종이라면 몰라도 아저씨 하나 잡는 건 일도 아니지.
영화에서도 보면 악당의 기지에는 강한 부하들이 엄청나게 많던데.
그때 일은 닥치고 나면 생각해보자고. 아무튼 잘 부탁해. 아참, 어서 유정 씨한테 가서 깨어났다고 말씀드려. 널 엄청 걱정하고 있더라. 쉬엄쉬엄 하자고.
귀찮게 되었군. 꼬리를 밟힌 건가? 검은 양과 늑대개, 한 개의 지부에 너무 큰 힘이 쏠린 것 같군. 진작 속간에 써야 했는데 이렇게 타이밍을 놓칠 줄이야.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지?
그 녀석들을 써보시죠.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 아니었습니까?
농담하지 말게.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은 아닐세.
그렇다고 이대로 가만히 앉아있을 수도 없겠죠.
할 수 없나. 서둘러 탈출 준비를 해주게. 아무래도 시간을 좀 벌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군. 영 미덥지 못한 녀석들이지만 적어도 발목 잡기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만약 일이 틀어진다면 자네에게는 이 분대의 회수를 부탁하겠네. 닥터 호프만.
음, 뭐, 알겠습니다. 부탁받은 이상 할 수밖에 없겠군요.